거북이가 주변 물체의 모서리나 표면에 등을 반복해서 긁는 행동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 행동은 거북이에게는 매우 자연스러운 행동이며 주로 두 가지 주요 원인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이유는 가려움을 해소하기 위함입니다. 거북이의 딱딱한 등껍데기는 단순한 방어구가 아니라 그 아래에 신경말단이 분포하고 있어 실제로 촉감과 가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스로는 닿을 수 없는 등 부분을 주변 환경을 이용해 긁으면서 가려움을 해소합니다. 이는 등껍질에 붙은 먼지, 미생물 또는 미세한 기생충을 제거하려는 본능적인 행동일 수 있습니다. 특히 거북이가 성장하며 등껍질의 표면 각질, 즉 각판이 벗겨지는 탈피 시기에 이 행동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모서리에 긁어서 오래된 각판을 더 쉽게 떼어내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로는 거북이가 단순히 이 행위를 좋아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많은 거북이가 긁거나 쓰다듬어주는 것을 좋아하는 것처럼 물체의 모서리에 등을 대고 긁는 행위 자체를 시원하거나 즐거운 자극으로 느껴서 습관처럼 반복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긁는 행동은 정상적이지만 만약 거북이가 너무 심하게 긁어 피부가 붉어지거나 껍데기에 상처, 염증 혹은 곰팡이 감염으로 의심되는 하얀 반점 등이 관찰된다면 영양 불균형이나 피부병 때문일 수 있으므로 수의사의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안전합니다.